와. 가운데로 앉으면 되지 않나? 어? 이쪽에 앉아. 응, 그냥 못하고. 가자.
아, 이거 샌드위치 맛있다.
뭐 들어있어? 샐러드. 약간 사라다 빵? 이게 어제 우리를 살린 구아바 주스.
와.
Are you make vlogs, videos?
아, video vlog.
Can I know your YouTube channel?
Oh, yes, but no video.
Okay, not yet. We are starting now.
Not yet.
So.
Please search your name. I want to see your video.
Only?
YouTube?
Yes, only.
You typing please.
Here.
어, 조심. 와.
여기 school, 학교다, 학교.
와, 어머. 어, 크다. 와, 너무 커. 왜 소 좋아하잖아.
맞아.
나만 믿고 따라와.
오.
다 손님이 지나가시네. 아, 애기들 귀여워. 와, 와, QR코드. ATM. 않나?
한정선수 ATM이야.
차 조심. 어. 우와, 귀여워. 저기 앞에 전기버스예요. 이렇게 툭툭도 있는데 전기버스.
수도 있는 Amazing India!
India.
Amazing!
India!
성공! 토스 성공!
성공! 토스 최고!
저기 저 목숨 걸고 길 건너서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유!
최고. 다음 숙소비 돈 찾기 성공.
일로 그냥 쭉 가볼까? 그냥 쭉 내려가면 되겠다.
신 아침에 언니가 진짜 우연히 발견한 토스. 너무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했어.
나 진짜 지도 잘 찾지 않아?
너무 잘 찾아. 거의 길 찾는 야옹이야. 한 시간 동안 길에 있었던 거지.
저희가 왔던 게 한 5, 6년 전인데 그때는 돈을 너무 잘 뽑아서 이런 문제는 생길 줄도 몰랐고 돈을 진짜 아무 데서나 팡팡팡 잘 뽑았고 사실 처음에 올 때
ATM이 안 된 적이 없어.
한 번도 안 된 적이 없어.
맞아.
콜카타로 와서.
아, 진짜 ATM에 돈 없을 때 빼고.
그치, 돈이 없어서 줄을 서본 경험은 있어.
맞아.
돈이 그 관광지 같은 데는 너무 돈을 많이 뽑으니까 그날 여기 돈통 비었다 하면은 다음날 아침에 일찍 가서 돈 뽑으면 되고 했지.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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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안 되는 건 진짜 어제 첫날에 나 이래서 계속 막 어제 지하철에서 절망 시나리오 이렇게 인도를 당일치기로 끝냅니다.
막 카드 안 먹고. 그리고 토스 감사합니다.
토스 카드 꼭 토스 체크카드로 지금 저희가 다 뽑은 거예요.
와, 진짜 미쳐버리는 줄, 진짜.
와.
아침에 토스 보고 진짜 한번 해볼까?
와. 아, 나 예전에 토스 구경할 때 토스 기본 체크카드로 뭐 결제가 되고 수수료가 없다.
됐어.
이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알고 있었어.
음.
그냥 결제했을 때 수수료가 없는 거를 엄청 그 광고를 하더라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왠지 내 생각에는 ATM도 수수료 좀 적거나 그럴 것 같은데.
뭐 솔직히 인출이 된다는 것만으로 기적이야. 나 인출이 되는지는 몰랐어.
맞아. 그래도 잘 됐다.
너무 고생했다.
결과적으로 온라인.
성공! 예! 언니가 우버로 택시 잡고 있습니다. 출발.
OTP.
그래도 탔다.
얍.
우버 최고.
우버 최고.
아, 갑니다.
사람 제일 없는 데를 찾아봐야겠네, 그러면.
6, 2.
SBI 발견. 도전! 아, 카드. 아, 내 카드. 경찰이 두둑하군요. 아, 드디어 나와서 공항. 너무 기쁘다.
저기 보니까 베이커리가 커 보여. 예전에 우리 갔던 데는 터미널 3였나 봐.
도사 팩토리. 와.
오. 와우.
진짜 미쳤다. 아니, 데워줄 줄은 상상도 못했어. 나 브라우니 안 시키기 정말 잘했지.
이게 브라우니 아니야?
브라우니 아니야.
뭐야?
이건 초코 tiffin.
와.
비건 케이크.
비건.
예.
메뉴 성공.
아이스.
아이스 라떼.
와. 여기 역시 우유가 맛있어. 난 들어올 때 네일 관리하는 그 쇠조각 하나 때문에 가방 짐을 뭐 거의 스파이처럼 다 털려서 엑스레이 그 검사하는 거를 배낭에 파우치 한 개 때문에 그거 한 3번 왔다 갔다 하는데 직원도 나도 원인을 찾을 수가 없고 뭐 USB 때문인지 아니면 볼펜 때문인지 엄청나게 개고생하다가 잘 끝내고 디저트. 아, 이거 너무 대박이야. 데워줬어. 초코 tiffin. 와.
오.
진짜 고급스러워. 이게 199, 한 220루피인데 오렌지 필이 들어있어.
어, 진짜?
그래서 왜 먹자마자 갑자기 상큼하지?
맛있겠다.
하는데 너무 대박이야. 나 상큼?
그치?
네. 극강의 맛있음.
커피 진짜.
최고.
디저트 하나 성공했다. 아, 그리고 그 에피소드 얘기해 주세요.
뭐?
비행기 수화물.
비행기 수화물이 두 명 하면은 30kg까지 되는 건데 살짝 오버를 해서 34kg가 됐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 credit card가 하나도 안 된다는 거야.
미치겠어. 아직도 안 돼.
돌아버릴 것 같아. 그래서 신용카드가 하나도 안 되는데
심지어 그 직원 언니 기기 빌려와서 두 개 썼어.
기계 두 개 쓰는데 안 되고 우리는 그때까지는 현금이 없었어. 아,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언니께서 그냥 짐 붙여주심. 감사합니다.
원래 약간 현금을 한 번 더 뽑아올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해줘서 약간 당황스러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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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놀래가지고 카드 한 5개 긁어보고
그러고 나서 바로 SBI 그거 뽑으니까 돼. 갑자기 Travel Early 카드가 됐어.
갑자기 트래블 카드가 됐다 라는 좋은 이야기.
됐다. 해피. 음,
근데 진짜 대박은 뭔지 알아?
음,
이게 너무 맛있어.
그치.
그 코스타는 진짜 최고야.
행복이다. 코스타 근데 그게 없어졌어. 바나나 머핀이었나? 뭐 맛있는 게 있었는데 없어지고 블루베리 아몬드 머핀이랑 뭐 하여간 바나나 머핀이 없어지고 조금 맛없어 보이는 carrot cake.
딴 매장 가면 있을 수도 있어.
메뉴가 바뀌었어. 그때 이렇게 멋진 거 없었어. 근데 스타벅스처럼 여기도 메뉴를 많이 바꾸는 것 같아 이제. 그리고 프라페 있어. 프라페. 얼음 가는 거.
아, 드디어
간다. 국내선 타러. 아. 드디어 카타피 카타피 인디고.
Window shades. Straighten your seat back, close your tray table and fasten your seatbelt. The cabin lights will be dim.
지금은 국내선 공항 도착했어요. 예! 혹시 짐 잃어버릴까 봐 정말 걱정했는데 뭐 별일 없었고 언니는 지금 화장실 갔고 이제 택시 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예!
나한테 돈.
어. 어. 와.
와, 공항 새로 지었나?
우와. 밖에도 택시 있고 그거 한번 보여주고.
응.
드디어 간다.
드디어 왔다.
왔다. 와, 공항이 너무 좋아졌는데? 계속. 아니, 델리 공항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
응, 공항 새로 지은 것 같아.
어,
아니야, 새로 지었어.
새로 지었어.
응, 새로 지었어.
그냥 옛날 거 흔적이 없다. 밖에 약간 여기가 리시케시다 보니까 요가나 뭐 스키도, 오, 스키를 하구나.
응. 아, 어, 뭐, 온갖 레포츠를 다 하더라.
하긴 여기, 어, 뭐라고 하지? 아웃도어 레포츠?
응, 래프팅 뭐 등등.
등산, 래프팅. 어,
아, 여기 새로 난 도로인가 봐.
어,
리시케시 로드라고 새로 났어.
아, 길이
아, 진짜 한 20분 만에 가 있네.
대박이다. 잘 도착해서, 어, yes!
와, 수건도 많이.